겨울왕관 복각 이벤트에 등장하는 신규 보너스 스테이지, 보너스 스테이지? 잔당소탕입니다. 보스를 클리어하면요, 일정 확률로 이렇게 나오죠. 도움말이 뜨네요. 양산형, 적 양산형 함대가 해역 각 방면에서 도주하고 있습니다. 패주하고 있습니다. 지휘 계통을 잃어버린 적은 이미 위협이 아닌 공격 목, 위협이 아니기 때문에 공격 목표만 지시한다면 함선들은 자동으로 격파해 줄 것입니다. 또한 적 함대를 격파하면 소탕 포인트를 입수할 수 있으며 출격 종료 시에 포인트에 따라 여왕의 훈장이 지급됩니다. 잔당 소탕의 시간은 한정되어 있으며 아군 함대는 세 번밖에 움직일 수 없습니다만 적 함대에 인접해서 공격 목표를 지시해주세요. 이번에 이벤트에서 새로운 기, 기믹이 등장. Help 버튼을 눌러서 확인해줘. 네, 눌러야 되는구나. 중추 함대를 격파하면 해역 맵의 특수 목표가 확률로 등장. 공격 목표를 지시해서 잔당을 소탕하죠. 자동으로 인접하면은 자동으로 공격 목 적을 격파한다? 뭐 그런 것 같죠? 근데 함대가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제가 이 함대로 보스를 잡았거든요. 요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후열 로드니는 기본적으로 항속이 낮기 때문에 <laughs> 앞에 라피가 있어서 세 칸밖에 이동을 못합니다. <laughs> 어? 물론 후열에 조금 속도 되는 애에다가 구축함 넣으면 네 칸까지 가거든요. 뭐 아무튼 해보죠. 이렇게 아 이동을 하면은 인접한 적들을 그냥 한 번에 팍팍팍 하는구나. 오, 그럼 일로 가는 게 낫겠네? 오, 이런 식으로 되는구나. 여기로 가면은 세 명 잡겠지? 야, 귀엽다 이거 모션. 세, 몇 마리 잡았어? 일, 이, 삼, 사, 오, 뭐. 음. 포인트를 육십팔 포인트 입수했고요. 훈장을 열 개. 기준이 뭐지? 포인트 기준은 뭐고 포인트를 훈장으로 바꾸는 기준은 뭐지? 아무튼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요. 보스를 잡으면 확률로 저런 게 등장이 합니다. 뭐 재밌네요. <laughs> 재밌네요.